자, 폴라리스ai 보겠습니다. 지금 이제 거의 바닥 끝자락까지 거의 다 왔거든요. 다 왔는데 일단 지금 요 자리를 지금 일단은 한번 수호를 해주고 있는 모습이죠. 그래서 흐름상 나쁘지는 않은데 추가적인 하락이 조금 있을 수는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제가 좀 말씀을 좀 드리려고 영상도 남길 겸 이렇게 말씀 좀 드리는 부분이 있고, 일단 영상이 도움이 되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AI에 대해서는 정책에 대한 투자는 상당히 이슈가 좋고 흐름도 상당히 좋습니다. 자, 근데 추후에 출발을 다시 하냐 아니면 지금 당장 출발을 하냐, 요거의 싸움일 뿐이라는 거예요. 결국에는 간다. 여기서 가냐 여기서 가냐 여기서 가냐. 그렇다고 여기서 가는 거는 말이 안 되겠죠. 근데 어느 정도의 자리에서는 이제 슈팅이 나올 수 있다라는 점 참고를 하시면서 분석을 조금 해보도록 할게요. 기술적 분석 들어가기 전에 저희 주식이 미래다 가족방이라고 여기 보시면요. 오늘도 코오롱 모빌리티 수익 대박 났죠. 단타 계속 드리고 있거든요. 오늘 계속 먹고 있습니다. 가족방 무료 추천주 방이에요. 받아보실 분들 밑에 더보기란에 링크 있거든요. 텔레그램 설치하시고 링크 누르시면 무료 추천주 받으실 수 있습니다. 입장 많이 하시면 좋아요. 자, 폴라리스ai 기술적 분석 보도록 하겠습니다. AI는 뭐 테마에 대해서는 여러분들 다들 잘 아시니까 더 이상 얘기 안 하고, 일단은 지금 파동적으로 빠질 수 있는 구간이, 자, 여기에 한 파동 하락이 좀 나왔고, 그 다음에 기술적 반등 나왔고, 지금 A, B, 이제 C를 그리고 있는데 이 마지막 C에 대한 연장을 좀 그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부분에 대해서 조금 기술적 분석을 봐야 되는데, 자, 여기 하락 채널 라인 꼭 확인하시라 말씀드렸죠. 자, 요 채널 라인, 요거는 좀 꼬리가 강력하게 달린 것 같아서 제외를 시키고, 요 채널 라인에 대한 이 밑에 자리, 이 구간, 지금 이 채널 라인의 구간을 상당히 잘 지키고는 있어요. 보이시죠? 이 구간. 요 채널 라인 안에서 일단은 그림이 그려지고 있다. 자, 그러면은 여기 한 파동 A 파동, 기술적 반등 B 파동, A, B 이제 C로 내려오고 있단 말이지. 자, 그러면 요 채널이 잘 지켜주면 여기가 저점이 될 확률이 상당히 높아요. 그리고 파동의 리듬상도 여기 한 개 리듬 상승 나왔고 한 개 리듬, 한 개 리듬, 한 개 리듬이기 때문에 여기가 C의 끝자락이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일단 채널 라인 상당히 잘 지켜주면서 이전에 찍었던 이 저점까지 잘 밀어내리면서 개미들을 잘 털었단 말이지. 저는 그래서 솔직히 지금 다시 분석을 해봐도 이 자리가 저점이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고, 자, 여기 저점이 되면 뭐다? A, B, C, D, E 이렇게 삼각수렴의 형태, descending triangle의 형태도 조금 예측을 해볼 수 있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면서 아마 여기는 1900원 라인은 수호가 좀 되지 않을까, 저는 좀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히려 지금 당장에 추가 매수는 조금 힘들 수는 있지만, 만약에 폴라리스 AI가 최근 한 달 이내에 요런 상승 파동에 한번 그림을 좀 그려진다. 그리고 조정이 나온다. 그러면은 이렇게 21선 한번 땡길 거거든요. 상승이 나오면 21선 땡기면서 여기 걸리는 자리, 이런 자리에서 추매를 한번 해보시는 것도 괜찮아요. 그래서 평단을 많이 낮춰가지고 크게 올라가면서 수익을 내는 그런 구조를 좀 만들어 가시면 훨씬 더 아마 좋은 수익금이 나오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조금 하락이 나오면서 힘드신 부분이 있을 수는 있는데 너무 절망하지 마시고요. 이쪽에서 한번 상승 나오고 21선 안착시킬 때 추매해가지고 대응을 해 나가시는 방법을 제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도움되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아까 말씀드린 가족방 밑에 링크 있습니다. 텔레그램 설치하시고 밑에 링크 누르시면 무료 추천주 받아가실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